본 방송은 공직선거법 제72조 규정에 의거한 후보자 방송연설입니다.
안녕하세요. 도림천 똑순이 일 잘하는 유정희입니다. 1982년 봄 저는 설레는 마음을 가득 안고 연세대학교에 입학했습니다. 어렵고 소외된 분들을 대변하고자 사회복지를 전공했습니다. 그때의 다짐은 제가 관악구의원을 두 번 역임하고 서울시의원이 되어 지역 주민을 대변하며 의정활동을 하는 근본적인 원동력입니다. 저는 지난 4년간 서울시 의원으로 의정활동을 하면서 관악구의 살림살이가 나아지도록 충분한 예산 확보를 위해 뛰었습니다. 신림선 경전철은 2022년 5월 28일 개통 예정입니다. 저는 관악을 획기적으로 발전시킬 수 있는 경전철 신림선이 차질 없이 개통되도록 철저하게 챙겼습니다. 도림천 상류 복원사업, 신림공영 차고지, 신림상권 르네상스, 관악산 으뜸공원, 관악벤처밸리 사업, 학교 환경 개선 사업, 청년 1인 가구 지원 확대 등 관악을 통째로 바꾸는 사업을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장애인 이동권과 보치아 등 장애인 생활체육 지원을 확대하겠습니다. 여성이 안심하고 귀가할 수 있도록 여성 안심 귀갓길을 대폭 늘리겠습니다. 우리 마을을 잘 알고 열심히 일하는 저 유정희가 재선 시의원이 되어 더 크게 관악구를 위해 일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세요. 힘내십시오. 우리는 3년간 지속된 코로나19로 인해 우리의 소중한 일상과 일자리를 빼앗겼습니다. 저도 관악에서 33년째 작은 서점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소상공인의 어려움을 뼈저리게 잘 알고 있습니다. 2022년에는 반드시 코로나19를 극복하고 잃어버린 소중한 일상을 되찾으며 주민 여러분의 가정의 건강과 행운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본 방송은 공직선거법 제72조 규정에 의거한 후보자 방송연설이었습니다.